우리는 관악구 신림동의 반려동물을 위한 무염치즈 만들기의 달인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봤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인공 유튜브 크리에이터 냥이아빠 주영준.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요리의 달인 라면 주영준 선생님입니다. 오늘 제가 제작진분들에게 보여드릴 요리는 이제 고슴도치랑 이제 햄스터에게 먹일 무염 치즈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은 그냥 제 집에 있는 평소 그냥 입는 그대로 그냥 편하게 입었어요. 제작진 요청대로. 평소에 또 이렇게 입고 다닙니다. 그냥 편하니까.
오늘의 재료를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오늘의 재료 누구나 집에 있는 우유 하나랑 식초가 필요합니다. 우유랑 식초에 상표 좀 가려주세요. 제가 아직 여기에서 뭐 광고를 받은 게 없어가지고 우유랑 식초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해서 무염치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염치즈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일단 그릇 하나, 이렇게 그릇이 아니라 냄비 하나랑 우유를 넣어줍니다.
달인의 우유가 콸콸콸.
그리고 우유가 끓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이런 거는 이제 또 재활용.
근데 왜 모자는 쓰고 계시는 건가요?
어떻게 보면 하나의 표현 방법입니다. 이게 요리가 또 전쟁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거기 때문에 항상 이런 마음가짐을 이 모자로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재미없어.
네? 식초는 봐가면서 넣으세요. 맨 처음에는 한 스쿱 정도를 한번 넣어주고 휘저어봅니다. 두 스푼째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랑. 오, 뭔가 나오죠? 세 스푼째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이렇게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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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되네. 자, 이대로 이제 거름망 같은 게 필요합니다.
걸음망 없잖아.
자, 보세요. 예, 이겁니다. 제작진도 또 한번 맛봐야죠. 아, 뜨거워! 이거를 이제 아니, 달인입니다.
달인이 아니셨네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나? 살짝만 먹어볼게요, 저. 근데 이게 무염치즈잖아요. 근데 왜 짜죠? <laughs> 다른 데는 또 괜찮을 수 있으니까. 왜 짜죠? <laughs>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표정은 좀 웃으면서 먹어주세요. 예. 이게 소닉이 거고요. 이게 피츄 겁니다.
예?
피츄야, 이게 치즈.
먼저 피츄에게 줘봅니다. 처음 먹어보는 맛없는 치즈를 제가 만든 성의를 봐서 맛있게 먹어주는 피츄입니다. 고마워 피츄야. 하지만 그 성의는 그 순간만이었습니다.
응. 응? 피츄야, 치즈 먹자.
주인과의 의리 때문에 갈등하지만 결국에는 먹지 않습니다. 카메라도 당황했는지 초점이 흔들립니다.
어디 갔어?
소닉이한테도 먹여봅니다. 안 먹을 줄 알았는데 먹어서 놀랐습니다.
먹습니다.
맛있는 거 줄 때도 항상 화를 냅니다. 이제는 뭐 그러려니 합니다. 좀 웃으면서 먹어줘, 소닉아. 밀웜처럼 환장하면서 먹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깨작깨작 먹기는 합니다. 마치 여러분들이 치킨 먹을 때는 환장하면서 먹지만 김치 먹을 때는 무표정으로 먹는 것처럼요. 잘 먹는 것 같아서 좀 더 큰 걸 줘봤습니다. 뭘 이렇게 깨물어서 냠냠 하는 게 저처럼 너무 귀엽습니다. 선 넘었네요. 죄송합니다.
고마워. 항상 사랑해.
오랜만에 안팅을 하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밝은 곳까지 얼굴을 내밀고 먹는 게 너무너무 사랑스러웠습니다.
그래도 먹어주네. 너무 고맙네.
갑자기 멈췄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혼자 화를 냅니다.
피추한테는 그래도 조금 먹어보라고. 먹겠지?
다음날 이 치즈는 사라져 있었습니다.
여보야, 내가 신기하다고 하면 여보가 이거 항상 만드셨던 거 아니에요? 뭐 하면서 그런 거 해줘.
응.
야, 이게 됩니다. 이게 신기하네요. 예. 신기해.
항상 만들어 오셨나요?
아니, 예? 신기하시다고요? 이거 항상 만드셨던 달인 아니신가요?
음,
예. 야, 이게 되네. 신기하다.
엥? 신기하시다고요? 항상 만들으셨던 거 아닌가요?
너무 연기 톤이야.
아, 어쩌라고.
다시.